예, Stiga의 그 DNA 러버 광고를 잠깐 보셨는데요. Stiga는 러버에 있어서는 참 운이 없는 회사라고 해야 될까요? 아직까지 러버로 인해서 뭐 특별하게 두각을 나타낸 경우가 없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Stiga는 blade에 강한 브랜드로 여기고 있는데요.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뭐 속설에 의한 여러 가지 루머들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Stiga의 경우는 일본 회사와 계속해서 만들어 오고 그 독일 회사, 독일의 ESN 회사하고는 인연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2014년도로 기억하는데 당시에 그 Stiga의 대표이사였던 그 마츠 씨가 작고하시면서 Stiga에도 이제 많은 변화가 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경영진이 어쩔 수 없잖아요. 경영진이 교체가 되고 그리고 새로운 경영진에 의한 새로운 시도들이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아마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그 ESN과의 그 협업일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Stiga와 ESN은 좀 사연이 있습니다. 결별하게 된 것이. 그런데 이제 새로운 경영진이 들어서면서 ESN과 같이 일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일본 회사의 경우는 가장 큰 고객을 잃게 됐죠. 그리고 이제 그 틈에 어떻게 보면은 넥시 브랜드가 그 일본 회사와 좀 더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리닝의 러버를 개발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리닝을 위해서 준비했던 러버가 지금 에티카 러버로 나오게 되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Stiga의 에이전시로서라기보다도 그냥 탁구인 한 사람으로서 Stiga의 새로운 러버를 시타를 해봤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러버가 바로 그 러버인데요. Stiga의 Platinum이라는 러버예요. DNA Platinum으로 아마 이름이 나올 건데 지금 보시면은 아무 로고가 없죠. 그래서 이 러버는 인스피라 라켓에 붙여서 제가 시타를 했는데요. 시타한 영상도 뭐 같이 올려볼게요. 근데 제가 뭐 탁구 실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볼만한 영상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인증샷으로 제가 실제로 치고 이 러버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 이런 의미로 한번 인증샷 같은 개념으로 조금 맛배기로 조금만 영상을 올릴 텐데요. 이 러버를 지금 시타를 하고 왔는데 제가 시타한 솔직한 느낌으로는 DNA에서 좀 발전을 하긴 했는데 아주 큰 방향의 선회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전에 제가 Stiga 러버를 소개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느 회사나 자신들이 주력으로 하는 blade와 맞춰서 제품을 개발하게 되는데, Stiga의 기본적인 주력 blade들이 그 wooden blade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로 되어 있는 특수재를 사용하지 않은 그런 라켓들을 주로 사용을 해왔고, 테스터들도 그런 라켓으로 주로 테스트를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유럽 선수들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아시아 선수보다 조금 더 뒤에서 걷어 올렸을 때 공의 회전이 많이 먹고 스윙 자세가 클 때에 힘이 많이 실리는 러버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아시아 선수들의 경우는 앞에 붙어서 강하게 짧게 끊어쳤을 때 그때 회전이 제대로 나는 러버를 좋아하죠. 뒤로 물러서지 않기 때문에 뒤로 물러섰을 때에 회전이 많이 먹는 것보다는 근접해서 상대방의 강한 공격을 맞받아쳤을 때 공의 회전이 제대로 걸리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이제 크게 보면 유럽 전형과 아시아 전형의 차이인데요. 최근에는 많은 유럽의 그 브랜드들이 이제 그 중국의 코치들을 이제 영입을 해서 실제적으로 용품 개발에도 상당히 많은 그런 이제 아시아적인 선호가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유독 Stiga의 경우는 이 러버에 대해서는 조금 중국 선수들의 영향을 덜 받는 것 아닌가, 제 생각이 그렇게 생각이 돼요. 왜냐면 굉장히 유럽적인 러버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러버를 제가 선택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뭐 Stiga에서 모든 걸 다 제가 쓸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이 DNA 러버의 장단점, 또 DNA Platinum 러버의 장단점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장점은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 러버가 공을 잡는 것이 굉장히 부드럽게 푹 잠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Stiga의 전통적인 느낌이 있죠. 그 라켓을 칠 때 예를 들면 클리퍼 종류라든지 그다음에 오펜시브 클래식이라든지 이런 거 되게 림바 표층으로 되어 있거나 뭐 이런 것들, 많은 blade들이 이제 뭐 림바 표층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림바 표층들이 이제 공을 푹 감싸는 듯이 잡거든요. 러버도 굉장히 유사하게 감싸는 듯이 잡아요. 그리고 공이 그 나가는 것도 단번에 확 뻗어나간다는 느낌보다는 푹 안겼다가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쫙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마도 공을 가지고 좀 갖고 놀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예, 올라운드 전형의 선수들한테 인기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top class 선수들 중에서 Stiga 러버를 쓰는 선수들이 있어요. 그 선수들의 경우는 전형상 유럽적 전형에 좀 특화되어 있는, 그리고 이제 끈질긴 연결, 뭐 이런 플레이들에 특화되어 있는 선수들이 이 러버를 굉장히 편하게 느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공이 이제 균일하게 나가요. 이렇게 생각한 대로, 예측한 대로 좀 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공이 맹렬하게 뻗어나간다 이런 느낌보다는 굉장히 컨트롤하기 편하다. 그리고 특히 잘 잡힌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서브 넣고 들어오는 3구를 제낄 때 이 러버처럼 편하게 쉽게 공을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러버가 드물 거예요. 굉장히 편하게 공이 끌려 올라갑니다. 그리고 끌려 올라갈 때 이게 빠르게 뻗어나가지 않고 라켓에 좀 머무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 힘으로 제어할 수 있다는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러버를 권한다고 하면은 우선은 초보자들에게 1차적으로 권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드라이브를 거는 느낌을 굉장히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이 많이 머물고 또 잡아챌 때 쭉 끌려 따라오고 뭐 이런 특성들이 공 맛을 아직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공 맛을 체득할 때에 굉장히 유리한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중국식 플레이, 또는 뭐 요즘에 근대적인 플레이, 현대적인 플레이죠. 앞에 바짝 붙어서 빠른 박자로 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이제 두 부류로 나뉘겠죠. 빠르게 치지만 어쨌든 컨트롤을 제대로 해야 그 빠른 플레이가 빛을 보는 거니까, 컨트롤 위주의 플레이어라고 하면 공격수들 중에서 충분히 이쪽 러버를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면에 나는 뭐 아니면 도다, 한 방으로 한번 이겨보겠다, 승부를 내보겠다, 이런 분들에게는 좀 맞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전통적으로 한국 시장에서는 그런 류의 러버들이 되게 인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방으로 끝낸다, 이런 힘이 있다, 이렇게 되는 러버들이 되게, 되게 인기가 있기 때문에 사실 Platinum 러버의 인기는 조금 제한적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조금 그 점이 우려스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Platinum 러버 개발에 대해서 많은 조언들, 제 의견들을 사실 전달을 했어요. 제가 전달한 의견은, 가장 주된 의견은 그거였어요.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탁구의 트렌드가 ALC 소재의 그 이너 파이버 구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블레이드들에 붙였을 때 효과가 있는 러버를 개발해야 된다. 너무 스티가의 전통적인 클리퍼라든지 뭐 그런 류의 러버들에 맞춰, 그러니까 블레이드에 맞춰서 러버 개발하지 말아달라. 그리고 두 번째는 선수들이 전부 다 그 네트 앞에 바짝 붙어서 강한 공으로 플레이하기를 좋아하니까 그런 짧고 순간적인 동작에서도 힘을 낼 수 있는, 예. 그 얘기는 사실 그런 거거든요. 러버가 반응성이 빠르다는 얘기예요. 반응성이 빠르다는 얘기는 이제 이런 거죠. 되게 고경도가 반응성이 빨라요. 그런데 이제 고경도 러버들은 끝까지 공을 묻히는 힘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미스가 나기 쉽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브랜드들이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하죠. 항상 딜레마죠. 공에 힘을 주려면 고경도 러버 쪽으로 가야 되는데 고경도 러버로 가면 관용도가 상당히 떨어지는 거죠. 조금만 실수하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공이 날아가기도 하고. 예, 그래서 그런 면들에 대해서 제가 충분히 스티가에 얘기를 하고 실제로 저희가 보고서도 써서 제출을 했어요. 근데 아마 제 보고서가 주로 역할을 한 것은 이 인스피라 블레이드 쪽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근데 러버 개발 쪽은 여전히 스티가의 고집대로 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그 느낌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는 제가 알 수가 없죠. 그런데 스티가의 전통적인 클래시컬한 그런 감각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그래도 유의미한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공을 푹 감싸 안아서 편하게 넘겨준다라는 일반적인 블레이드 컨셉과 일치하는 러버라는 점에서 스티가다운 그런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러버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뭐 스티가뿐만 아니라 여러 브랜드에 대한 리뷰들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